스마트 승선 단말기는 단 한 번의 지문 정보 등록으로 전국 어느 곳에서나 등록된 지문으로 개인정보 인식, 즉 승선 명부 작성이 가능하며 승선 시마다 명부 작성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단 한 번으로 해결합니다. 또한 피씨아이 에스에스씨 보안 인증을 취득한 장비로서 보다 보안이 강화된 방법으로 고객 개인정보의 외부 유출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시스템입니다.
자, 시작해보자. 이야, 참 오랜만, 정말 오랜만에 감성돔 낚시한다. 이야, 갯바위. 예. 이래갖고 낚시꾼이라 할 수 있겠나? 음? 아, 반갑습니다. 바다낚시교실 운영자 김입니다. 이제 <laughs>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는 것조차 어, 새삼스럽습니다. 너무 뜸했죠? 아, 제가 이 낚시꾼이 맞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에, 오늘 여러분을 모시고요, 아주 멀리 아주 좋은 곳으로 왔습니다. 제가 정말 오고 싶었던, 아, 정말 꼭 한번 어, 이런 말 하면 좀 어떻게 들리시는지 몰라도 죽기 전에 꼭 한번 가고 싶었던 어, 서해, 서해 남부권 갯바위입니다. 준내만권 어, 앞에 보이는 다랑도 부도 섭도, 제가 서 있는 이곳이요, 섭도라 그래요. 섭도, 다랑섭도, 섭도. 지역명은 뭐 소나무가 많다고 그래서 소나무가 있는 자리라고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만은 어, 저지가 왔습니다. 아, 좋아요. 갯바위 생김새가요, 마치 남해 동부권 제가 항상 다니던 사랑도, 사랑도 갯바위와 비슷해요. 사랑도 갯바위와 비슷하고, 어, 다만 좀 다르다는 것은 물 색깔이, 탁도가 지금 현재 탁도는 한 육에서 칠 정도 되는 아주 혼탁한 어, 전형적인 남해 서부권 어, 물 색깔을 보여드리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통영권은 굉장히 맑죠. 근데 여기는 굉장히 어두워요. 그래서 에, 감성돔이 경계심이 아주 완화되기 때문에 마리수 조과가 나오는 곳도 이곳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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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는 순간요, 어, 옆에 계시는 우리 에, 주세사 투비 이영일 대표님께서 감성돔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뭐야, 청돔이다, 청돔. 이 감성돔이에요, 청돔. 일본말로 해다이. 이야, 좋은 거네. 이런 것도 나오고 그럽니다. 우리 예, 주식회사 투비 어부황제 주식회사 투비 이영일 대표님이십니다. 인사 한마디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이영인입니다.
제가 아, 낚시를 해보니까 한 오 미터 채 안 오는 것 같아요. 오 미터 정도 되는데 오늘 대살이에요. 오늘 아홉 물이거든요. 대살인데 에, 수위가 올라가게 되면 한 육, 칠 미터 아주 좋은 감성돔 낚시 터로서는 아주 좋은 그런, 어, 조건을 보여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정말 오고 싶은 곳이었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오늘 간조가 네 시 사십 분, 다섯 시 정도 되거든요. 다섯 시인데 지금 현재 여섯 시 반입니다. 여섯 시 삼십 분 정도 되었으니까 초들물이 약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맞고요. 만조가 열한 시 반, 만조까지만 낚시하고, 어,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들이 열두 시 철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 남은 시간 다섯 시간 정도. 아짜, 다섯 시간 같으면 많이 하는 거죠. 그죠? 근데 사실 이백 킬로미터나 와서 다섯 시간 정도밖에 낚시를 안 한다. 야, 이건 좀, 그죠? 하, 또 복어가 이래 건드리는데 왔습니다. 나 저도 한 마리 했어요. 저도 한 마리 했습니다. 이거 빠져버렸다. 헐. 제 채비는요, 영 점 육오 대 낚싯대에 이호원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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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제로지를 사용합니다. 제로지에 일 점 오 목줄 한 사 미터 정도 하고, 무봉돌이에요. 무봉돌. 봉돌을 채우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스텔스 에스에스 사 하나 넣고 바늘은 감성돔 오 호 바늘. 그래서 수심이 얕은 관계로 바늘 오 호 바늘 무게로 채비가 내려갈 수 있도록 그런 체제를 갖추고 있, 있는데, 아, 복어가 많다 보니까 이 뭐 감성돔이 들어오게 되면 또, 어, 잘 물지 않겠습니까? 지금 현재로는 제가 복어에게 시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복어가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보십시오. 옆구리에 걸려 올라오고 이러면 다 내가, 이야, 이게 섭도가 아니고 복어, 복도라고 해요. 복도. 이 보십시오. 옆구리에 걸려 올라오고. 물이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복면을 쓰고요. 복면을 안 쓰면요, 우리 각시한테 야단 맞아요. 우리 할멈한테. 그래, 그래, 나도 한 마리 했다. 어? 또 숭어야? 감성돔이지? 우와, 감성돔을 한 마리 했습니다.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우와, 기뻐해, 제발 좀 기뻐해 주십시오. 여러분 좀 제발 좀 기뻐해 주십시오. 제가 감성돔을 한 마리 했습니다. 감성돔을. 와. 야, 역시 역시 오네요. 한 삼십삼 센티미터. 어, 월척 끝이야. 삼십삼 정도 되겠지? 어? 삼십삼. 붕어치 월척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가 물속에 물고기인데, 그죠? 감성돔이 지가 물속에 물고기인데 언젠가는 반드시 안 걸려들겠습니까? 근데 제가 한 마리 낚았다고 그런 게 아니고 항상 수차례 말씀드리지만은 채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채비가 중요한 거는 절대 아닙니다. 들이 뭐 재료 채비로 낚는다, 그래서 나도 재료 채비를 해야 되겠다, 그거 아니고요. 낚시는 방법이에요. 방법. 그 사람의 방법. 어떻게 꼬드겨 꼬셔서 낚느냐라는 방법이에요. 방법.
채비가 들어가고 밑밥을 주니까 <laughs> 복어가 떴잖아요. 너무 많이 뜯어서 반대로 밑밥을 이렇게 먼저 주고 복어를 불러놓고 채비를 던져 넣으니까 좀 내려가잖아요. 지가 물어야죠. 뵐 수 있습니까? 와, 잘하네. 와, 크다. 어? 너무 큰가 이거? 우와.
쌀이 너무 작습니다.
아, 그래도 어, 그거 또 청돔이네. 어?
청돔.
어, 청돔이 왜 그래? 잡히지? 봐봐, 자세히 봐봐.
네, 청돔이 청돔.
이 청돔이 청돔.
네.
그제? 와, 좋은 동네네.
계속 청돔이 나오고 있어요.
한 감성돔을 한번 잡아보세요, 제발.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다음에는 감성돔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싸! 이게 감성돔이야, 이게 감성돔. 어? 이게 감성돔이야. 씨알이 자라도. 감성, 감성, 감성 하잖아. 감성, 감성, 감성. 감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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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성. 여러분, 감성돔을 한 마리 낚았습니다. 아, 이거는 십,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 제네바 협정에 의해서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이게 저부력 전유동 낚시를 하게 되면요, 저도 지금 아이러니한 것이 낚시를 하고 있지만 밑채비가 정렬된 내 목줄에 달린 미끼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여태껏 한평생을 낚시를 해왔지만 바다 낚시를 해왔는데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내가 던진 미끼가 어디로 가는지 저는 몰라요. 그래서 어 제가 고민 고민 하다가 개발해서 만들어낸 것이 스텔스거든요. 스텔스, 스텔스 그게 뜻이 뭡니까? 미지의 세계, 아무도 모르는 아무도 알 수 없는 막 그런 뜻을 가진 게 스텔스라고 어 그럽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개발해서 어 만들어낸 수중 탐색지를 스텔스라고 제가 명명을 했거든요. 그 녀석이 수, 물속에 들어가서 지류를 타고 움직입니다. 방금도 여기서 내가 지가 싹 들어가는 걸 탁 쳤는데 물고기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그 찌는 저기 있고 미채비가 이렇게 갔다는 그런 의미가 돼요. 어, 그리고 그게 참 좋은 게 뭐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밑밥을 이렇게 탁 던지잖아요. 이 착수대에서 가라앉으면서, 착수대 밑, 밑밥이 가라앉으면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릅니다. 다만 물속에 가라앉으면서 어, 그, 그 속에 움직이는 지류를 따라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그 뒤를 따라가게끔 제가 만들어낸 것이 스텔스인데, 저는 내가 개발자라서 그런 게 아니고 사실 만족합니다. 저는 스트레스 없으면 낚시를 못합니다. <laughs> 재밌잖아요. 참 재밌죠. 아직 저도 이때껏 낚시를 하면서 한 번 더 강조를 하지만 알 수가 없어요. 물속의 미지의 세계를 알 수가 없어요. 으쌰! 감성돔을 한 마리 낚았습니다. 여러분 제발 좀 기뻐해 주십시오. <laughs> 이거 뭐야? 우와, 이것도 가당찮은데? 어? 숭어 같은 느낌이 막 마구마구 들지? 우와, 이게 너무한가 이거? 올려보자. 감성돔 씨알이 저 정도 돼야 될 낀데, 그제? 아, 이거는 감성돔 맞지? 어? 이 감성돔 아니겠나? 어? 아, 너무하네 진짜.
근데 오늘은 조과에 연연하지 맙시다. 왜냐 그러면요, 제가 정말 오고 싶은데 어, 왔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 뭐 가을 감성돔 씨알 이러면 막 거기서 거기 아닙니까? 그렇다 치고 어, 조과에 연연하지 않고 오늘 즐겁게 낚시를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성돔을 한번 낚았습니다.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아니, 나는 왜 이렇게 감성돔을 잘 낚지? 어? 앞으로 감성돔 김이라 좀 불러줘야 되는 거 아이가? 어, 또 숭어 아이가? 올라오는 폼이 감성돔인데 왜 감성돔입니다. 감성돔. 어. 이야, 무봉들 제로채비입니다. 무봉들 제로채비. 이야, 한 사십 센티미터까지는 안 되겠고 한 삼십구 점 오 센티미터 인정합니다. 오늘 제가요 재밌게 놉니다. 아주 재밌게 놀고 있어요. 내 나름대로 하고 싶은 대로 채비를 만들어서 어, 지금 목줄이 조금 전에 보셨죠? 이 오 점 삼 미터 낚싯대를 다 빼도 다 지키더라도 지가 초리 끝에 닿아도 물고기가 안 되지 않습니까? 목줄을 사 점 오 미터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봉돌은 사용하지 않고 감성돔 오 호반을 무게로 내렸거든요.
이 무봉들 채비는요, 다 좋은데 몇 가지 안 좋은 게 있죠. 첫째, 채비대기가 상당히 오래 걸려요. 사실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닌데 낚시하시는 분들 마음이 상당히 급해요. 그래서 너무 늦게 내려간다 라는 어, 생각을 가지게 되고, 두 번째, 자리를 하지 못하면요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 던지자마자 보셨죠? 잡어들에게 도둑을 맞습니다. 까싸! 감성돔 한 마리 낚았습니다. 오, 뭐지? 숭어가 또 감시인데? 감시인데? 와, 달라는 게 항구장사네, 항구장사라. 우와, 얘들이 올라오네요. 얘들이 올라와요. 얘는 위에서 물었어요. 위에서. 얘는 위에서 물었어요. 삼십오 센티미터. 우리 이영일 대표 한 마리 또 거둡니다. 우와, 야, 축하합니다. 대답이 없어요. 아, 감성돔을 낚았습니까? 한마디 하시죠.
지금 감성돔 때문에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아 예.
<laughs>
오, 완전 완벽하게 떴습니다. 그죠? 지 뱅에돔 입질처럼 들어갔거든요. 아, 멋지다. 우, 완벽하게 떴어요, 이거는. 예? 우와, 돌돔이, 돌돔이 비싼 고기. 이야.
참 희한하죠. 숭어는 걸려들면 그냥 막 낚시줄을 당겨서 올리, 끌어올리는데, 이런 그 감성돔이나 돌돔이나 이런 녀석들이 다 걸려들면 떨채를 다 갖다 대고 귀하게, 귀하게, 야, 너무 편애하는 거 아닙니까? 우후. 돌돔. 아, 시끄럽다. 스마트 승선 단말기 있잖아요.
네.
그게 지금 그 녹동 주변에서는 상당히 성행이 되고 있는데 전국적으로 어느 정도 확산이 되어 있어요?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이 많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아, 많이 안 됐다.
네.
어, 지금 주로 사용하고 있는 데가 어디예요?
지금은 목동항하고 완도, 완도, 여수, 예.
어, 어? 완도, 여수, 어, 어, 지금 전남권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다, 그죠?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또 낚시 정보 교류도 한다고 그러던데, 그건 어디에서 볼 수 있어요?
어, 어보관계하고 앱이 있습니다.
아, 어복항교 앱이 있구나.
네.
어, 거기에서, 아, 거기에서 낚시인들의 어, 정보 교류가 되네, 그죠?
네. 앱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예, 잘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감성객입니다. 감성곰, 감성돔. 우와, 감성돔. 우와. 이십오 센티미터. 보고. 감성돔을 한 마리 낚았습니다. 이야, 씨알이 너무 아니다.
아직 김문수 살아 있습니다. 그죠? 살아있네. 오늘 정말 여러분과 아주 좋은 곳에 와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비록 큰 씨알은 아니지만 어, 잔잔한 전형적인 가을 감성돔이죠. 갯바위 감성돔 낚시 재밌게 했습니다. 아, 또 와보고 싶은 곳이기 때문에 더 감회가 새로웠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여기서 그만할게요. 가져온 밑밥도 없습니다. 지금 철수 시간은 거의 한 시간 남짓 남았는데 오늘 여기서 어, 여러분과 작별의 인사를 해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에, 얘가, 여가가 나면 또 다른 갯바위에서 여러분과 함께 감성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그만할게요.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이 대표님 수고했습니다. 오늘. 예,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데리고 가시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